안녕하세요. 제이의 풍수티비입니다. 요즘 코로나십구가 확산되자 그 영향으로 수많은 자영업자들이 아이엠에프 때보다 장사가 더 어렵다며 생계를 태산처럼 걱정하고, 졸업을 앞둔 청년들은 마음에 드는 직장을 구하지 못해 안절부절 못하고, 경영이 악화된 기업들은 시도 때도 없이 희망퇴직, 명예퇴직을 실시해 직원을 내쫓는 등 시중에는 온통 우울하고 가슴 답답한 소식만이 넘쳐납니다. 그러자 어떤 사람은 자기 인생에서 헬조선을 맞이했다며 억울해하고, 또 누군가를 원망도 하지만 여러 인연들이 실타래처럼 얽히고 설킨 세상에서 뭔가 뾰족한 돌파구를 찾기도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살 날이 구만리인데 철퍼덕하고 길거리에 나 앉아 있을 수만은 없고 낙담도 아직 이른데 마침 풍수 경전인 장경이 탈신공개천명, 즉 자연의 신령한 공덕을 취하면 운명을 보다 복되게 바꿀 수 있다고 했으니, 그래서 풍수는 동서양을 막론하고 예나 지금이나 운명 바꾸기의 일환으로 한 번쯤은 마음을 기대고 싶은 생활철학입니다. 예, 주역에서 궁하면 변하고 변하면 통하고 통하면 오래간다 라고 했듯이 시대를 잘못하거나 삶의 절벽 끝에 내몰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길을 새롭게 뚫어 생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변화입니다. 그렇습니다. 변해야만 세상이 쳐놓은 그물에 재수없이 걸려 옴짝달싹 못하는 딱한 신세에서 구조될 수 있습니다. 이에 본 방송은 풍수를 잘 활용하면 운이 확실히 좋게 바뀐다고 믿는 사람들을 위해 생활 환경을 크게 변화시키지 않으면서 막힌 운을 쉽게 뚫는 방법을 재미있게 알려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운명을 믿으십니까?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어떤 힘, 보통 하늘이 정해놓은 프로그램에 따라 산다고 믿고 인생에 닥치는 여러 길흉화복도 하늘의 뜻으로 받아들이는 인생관입니다. 이런 숙명론에 관해 한국에는 팔자대로 산다, 팔자는 못 고친다 하는 팔자 타령이 있고, 사람에 관한 모든 일은 신이 주관한다고 믿는 회교도는 알라가 뜻하는 대로 라는 뜻으로 인살라를 수시로 외치고, 인도에는 인생은 이미 정해져 있어 노력해서 될 일이 아니라는 까르마 사상이 널리 퍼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운명 예정론은 사람의 자유의지를 꺾어 체념을 시키기도 하지만 한편으론 세상을 비관하지 않고 낙천적으로 사는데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인생살이가 힘들고 불행한 것은 대개 잘 먹고 잘 살고 싶은 욕심에서 비롯되는데 인생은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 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있으면 욕심을 크게 부리며 아둥바둥 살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현재의 삶은 고통이고 죽으면 낙원으로 간다는 종교적 믿음이 강할수록 사람들은 순박해지는데 히말라야의 척박한 땅에서 가난하게 사는 네팔인도 대체로 욕심이 없어 행복지수가 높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중년을 넘어 노년이 돼 갈수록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는 자연의 질서처럼 우리의 삶도 어떤 정해진 무엇에 따라 이루어진다는 생각이 심심찮게 듭니다. 왜냐하면 지난날을 생각해보면 노력과 실력만으로 되지 않은 일이 참 많았고 또 뜻하지 않게 성공을 한 것도 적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선천적 운명은 어쩌지 못한다 해도 자기의 평생 운명이 어떤 내용으로 짜여 있는가는 진짜 알고 싶고 또 궁금합니다. 언제 어떤 배우자를 만나는지, 자식복은 있는지 없는지, 부귀를 누리며 사는지 천대를 받으며 사는지, 수명은 긴지 짧은지 등등. 그래서 동양의 철학자는 평생의 길흉화복이 적혀있는 비밀 노트를 살짝 들춰보기 위해 명리학이란 열쇠를 만들었습니다. 사람이 태어난 년, 월, 일시를 간지로 나타내면 여덟 글자가 되어 사주팔자라고 하는데 그 속에 있는 음양과 오행의 상생상극을 따져 운명의 내용을 점칩니다. 그런데 운명 노트에 길하고 복받는 내용만 적혀 있다면 성공과 행운을 기대하며 기분이 좋겠지만 만약 미래의 어떤 시기에 실패와 좌절이 예정되어 있다면 아이고 내 팔자야 하며 비명을 지를 것이고 그럼에도 그것을 바꾸지 못하고 어쩔 수 없이 살아야 한다면 억울한 생각이 들 것입니다. 그런데 불운한 미래를 앞서 알면 그것을 막거나 피하려는 어떤 수단을 강구하는 것이 인지상정이니 그런 의미에서 자기의 운명을 미리 들춰보는 명리학은 인생을 능동적으로 대처하는 지렛대 내지 활력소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주팔자는 이미 타고나서 고칠 수가 없으니 사주팔자 이외에 운명에 영향을 미치는 다른 요소들을 생각해서 그들을 고치거나 변화시켜 인생 역전을 맞이하는 방향으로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만 비록 결과가 좋지 않아도 최선을 다한 긍지가 있어 후회가 없을 터인데 여기서 궁하면 통한다고 막힌 운명의 개척을 위해 시도할 수 있는 다섯 가지의 변화의 방법이 있습니다. 자, 사람들은 누구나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고 사는데요. 미래에 닥칠 운명이 보다 순탄하도록 개운하는 첫 번째 방법에 관상이 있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여러 희노애락의 일을 수시로 겪는데 그때마다 사람의 마음속에 켜켜이 쌓여 굳어진 결, 즉 세상에 시달린 곡절이 이마, 눈, 코, 입, 귀, 피부 등에 새겨지니 얼굴은 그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았는지 또는 기질과 성미는 어떤지 하는 정보가 쓰여 있습니다. 자, 사람은 타고난 배경과 재능이란 씨줄과 시대적 상황과 인연이란 날줄이 합쳐져 인생이라는 천에 무늬가 짜이는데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 인생의 무늬는 아름답기도 하고 추하기도 하는 등 천태만상으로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자기와 성향이 비슷하거나 코드가 맞는 사람을 만나면 인상이 좋다, 호감이 간다 하며 쉽게 빨리 친해지니 그래서 관상은 이 세상을 함께 살아갈 사람들과 인연을 맺게 하는 가교의 역할을 합니다. 즉 사람이 살아온 발자취와 내력이 얼굴에 관상으로 나타나고 관상은 그를 둘러싼 인연들을 만나게 하고 인연은 운명의 내용과 질을 좌우하니 결국 관상을 보면 어떤 사람을 만나 어떤 일을 겪을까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클레오파트라의 코가 한치만 낮았더라도 세계 역사는 달라졌을 것이다 라는 말은 만약 콧대가 낮아 못생겨 보였다면 그녀는 안토니우스를 만나지 못했을 것이고 그러면 세계사는 분명 달라졌을 것이란 뜻입니다. 사람의 운명은 만나는 사람, 즉 인연에 따라 달라지고 인연은 관상에 의해 맺어지는데 하지만 마의 상법에 관상이 심상, 즉 마음먹기보다 못하다라는 말이 있듯이 범죄인 관상, 부자 관상 등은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것은 아닙니다. 관상은 과거에 살아온 흔적이 얼굴에 쓰여 있는 것일 뿐 마음을 바꾸면 얼굴이 바뀌고 얼굴이 바뀌면 인연이 바뀌고 인연이 바뀌면 메비우스의 띠처럼 인생이 바뀌니 눈썹의 형태만 바꿔도 개운할 수 있습니다.
보통 고집이 불통이고 융통성이 없는 사람을 가리켜 미련하다라고 말하는데, 미련은 두 눈썹이 일자처럼 가깝게 붙어있는 모습으로 눈썹이 미련하면 사람이 독하고 깐깐하게 보여 주변에 사람들이 모여들지 않습니다. 따라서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으로 성공을 하고 싶거나 자기에게 도움을 줄 귀인을 만나고 싶으면 우선 자기 인상을 순하고 착하게 만들 필요가 있으니 성형수술을 하던 안쪽 눈썹을 다듬던 간에 두 눈썹 사이를 멀찌감치 떨어뜨리길 권합니다. 늘 미간을 좁히거나 인상을 찌푸린다면 운수를 뒤바꾸게 해줄 수호천사는 결코 찾아오지 않습니다. 개운을 하는 두 번째 방법에 이름을 바꾸는 개명이 있습니다. 나팔수, 노숙자, 경욱이처럼 촌스러운 이름을 가져 그동안 수없이 놀림을 받았고 자존심이 상했던 사람이 이름을 세련되고 고상하게 개명하면 그 즉시 품격이 높아지고 자신감도 생깁니다. 그렇습니다. 이름은 평생을 함께하는 동반자이고 하루 다섯 번만 불러도 백 년이면 십팔만 번을 듣게 되니 운명에 도움이 되도록 복받는 이름을 가져야 하고 또 이름에 사주에 부족한 길을 보완하면 흉한 운명도 바꿀 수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그의 땅을 밟지 않고서는 공주 땅을 지나갈 수가 없다고 할 만큼 부자였던 김갑순은 본래 이름이 김순갑인데 개명 후 부동산 투기와 건물 술수로 삼십 대 초반에 공주군수를 역임했습니다. 인맥관리에 능했던 그는 충남도청이 공주에서 대전으로 이전될 것을 알고 대전역 근처에 개발될 땅을 미리 사들여 막대한 부를 축적했습니다. 하지만 하모 십일홍이라고 해방 후 토지 대금으로 받은 지가증권이 한국전쟁의 발발에 휴지 조각이 되자 알토란 같은 땅들은 먼지처럼 사라졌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김갑순의 친일 행적을 문제 삼으며 당대의 거부가 되어 당대에 망한 사람이다 라고 비꼬았는데 미천한 집안에서 태어난 김갑순이 공주 갑부가 된 배경에는 국밥 장사를 하던 어머니가 금계 포랑형의 명당을 벼 한 섬을 주고 구해 그 아비를 장사 지냈기 때문이란 얘기도 전합니다. 자, 운동선수들도 성적을 좋게 내기 위해 개명을 많이 하는데요. 골프 선수인 최경주가 만약 어린 시절의 이름인 최말주를 그대로 썼다면 과연 미국 프로골프에서 팔 승의 대업을 이뤘을까 의문이 갑니다. 가장 꼴찌라는 뜻의 최말주의 이름을 버리고 경주에서 최고라는 최경주로 개명을 한 것이 우연이든 플라시보 효과이든 그에게 좋은 영향을 끼쳤음은 분명합니다. 공자도 정명순행, 즉 이름이 좋으면 만사가 술술 풀린다 라고 했으니 하는 일마다 꼬여 엉망이면 철퍼덕 나앉아 낙담만 하지 말고 한 해에 십육만 명이나 신청하는 개명 열풍에 동참하여 운명 바꾸기를 시도해 볼 것을 권합니다. 개운의 세 번째 방법에 기여행이 있습니다. 천운을 타고난 사람도 톱니바퀴에서 이빨이 몇 개 빠지듯 선천적으로 못 가졌거나 부족한 기가 있어 그들을 보강시켜줘야 만사가 형통합니다. 이것은 어떤 영양소가 부족해 병에 걸릴 위험이 있을 때 비타민 등 영양소를 먹어 해결을 하듯이 영험한 기가 서린 곳을 찾아가 기도를 하면 운명에 필요한 기운이 보충되어 액운이 물러갑니다. 이것을 개운 여행이라 하는데 동양 철학의 하나인 기문둔갑도 편식이 몸에 해롭듯이 한 곳에만 머물면 그곳의 공기에만 길들여지는 공기 편식증이 생겨 몸에 이롭지 않으니 가끔 집에서 백 리 이상 떨어진 곳에서 잠을 자고 오라고 권합니다. 그런데 조물주가 짜놓은 인생 각본에는 사람마다 부족한 기가 제각각 다르고 전국에는 소원을 성취할 여러 기도 명당들이 산재해 있는데 그 중에서 김제의 성모암 옆에 있는 진묵대사의 어머니 묘는 향불을 올리면 한 가지 소원은 꼭 이루어진다는 얘기가 전합니다. 모친의 묘에 제사를 지낼 후손이 없음을 한탄한 진묵대사는 누구든지 병이 낫길 바라거든 이 묘를 잘 받들어라. 만약 정성껏 받던 이가 영험한 기를 받지 못했다면 진묵이 대신 결초보은을 하리라 하고 말했고 그 약속을 믿는 사람들이 오늘도 밀려들고 있습니다. 요즘도 야외에서 식사를 할 때면 밥을 한 숟가락 더 고시래 하며 던지는 풍습은 본래 고씨레이고 진묵대사의 어머니인 고씨를 잘 모시면 효심이 깊은 대사가 신통력을 부려 복을 준다고 믿어서 생겨났습니다. 자, 운명적 만남은 마음의 빗장을 풀고 떠난 여행지에서 주로 이루어지니 이유 없이 일이 꼬여 진퇴양난의 기로에 서 있다면 기도발이 빠르고 크게 나타나는 파워스폿을 찾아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운명이 바뀔 수 있습니다. 생각은 중요치 않으며 실행이 중요합니다. 운명을 고치는 네 번째 방법은 적선인데 이것은 오복의 하나인 유호덕입니다. 예로부터 적선지가 필요유경, 즉 좋은 일을 많이 한 집에는 반드시 경사가 있다 라고 했듯이 적선은 운명에 붙어있는 모진 살을 떼어내는 특효약입니다. 일본의 니시나카 스토모 변호사는 운을 읽는 변호사란 책에서 우리는 누구의 덕분으로 산다는 도덕적 부채를 스스로 인식해야 하고 알게 모르게 받은 은혜나 도움을 차례차례 갚아나가야 오만함과 다툼이 줄어들어 운이 좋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즉, 도덕적 부채를 갚기 위해 선을 행하면 행운이 저절로 찾아오고 부채를 갚지 않고 쌓아만 두면 찾아올 행운도 달아난다는 것인데, 적선을 많이 하면 자기 주변에 우호적인 사람이 많아져 세상이 혼란할 때도 피해를 입지 않습니다. 따라서 적선은 운명을 해코지할 잠재적 위험에 대비해 보험을 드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안동 하회마을에 있는 양진당에 활만인의 얘기가 전하는데 처음 집을 지을 때 원인 모르게 기둥이 여러 번 쓰러져 낭패를 봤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산신령이 꿈에 나타나 너의 집터로 삼으려면 삼 년 동안 만 명의 목숨을 살려내라 라고 말하자 고개마루에 초가집을 짓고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삼 년 동안 밥과 짚신을 공짜로 주며 덕을 쌓자 그제야 기둥이 똑바로 서 집을 완성했습니다. 물론 집을 지을 지반이 약해 땅이 굳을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이지만 다른 한편으론 고래등 같은 집을 지어도 훗날 닥칠 여러 환란 중에 집이 무사히 보존되기가 어려웠을 텐데 그동안 적선으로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재난을 앞서 막아줘 어떤 피해도 당하지 않았고 오늘날 풍산유씨의 종갓댁이 됐습니다. 다섯 번째로 예나 지금이나 동서양에서 모두 선호하는 개운의 방법에 풍수가 으뜸입니다.
세종대왕의 영릉이 명당이라서 조선의 국운이 백 년이나 더 이어졌다고 하고, 의성김씨의 종택이 완사 명월형의 명당이라 다섯 부자가 모두 과거에 급제했다고 하는 등 풍수에 관한 책과 설화집을 마차에 실으면 소가 땀을 흘릴 정도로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풍수의 생활화를 통해 운명을 바꾸는데 그 내용과 실행 방법은 이미 제이풍수티비에서 팔십여 편을 방송했으니 참고하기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이천십삼 년 개봉한 영화 관상의 끝머리에 관상쟁이 내경은 나는 파도만 보았지 바람은 보지 못했소. 파도를 움직이는 건 바람인데 출렁이는 파도만 보았소 하고 렉갈이었는데, 이 말은 사람의 운명은 파도에 비유되는 출생 배경, 생김새, 노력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바람, 즉 자기를 둘러싼 인연과 시대적 상황에 의해 더 달라지고 결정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운명을 바꾸려면 어떤 변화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는데, 첫째, 귀인이 호감을 갖도록 관상을 좋게 만들고, 둘째, 놀림을 받거나 기가 약한 이름은 과감히 개명을 하고, 셋째, 기가 서린 곳을 여행해 운명에 부족한 기운을 충전받고, 넷째, 적산을 많이 하여 주위 사람들을 우호적으로 만들고, 다섯째, 풍수를 실천해 자연 에너지를 유리하게 활용하는 것이 최선책입니다. 이에 세상에는 공짜가 없으며 사소한 것도 절절히 소망하고 변화를 시도할 때만 얻을 수 있습니다. 변화, 변화만이 비루하고 비참한 운명을 바꾸는 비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혹시 저처럼 풍수사가 되고 싶으세요? 아니면 건축 설계, 부동산 개발과 중개업, 조경업 등의 풍수를 접목해서 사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싶으세요? 아니면 그냥 풍수를 배우고 싶으세요? 그러면 제이풍수티비의 멤버십에 가입해서 제가 직접 강의하는 풍수 전문가 과정의 동영상과 교재를 보면서 열심히 공부해 보세요. 매우 논리적이고 이해도 쉽고 또 재미도 있습니다. 멤버십에 가입하는 방법은 제이풍수TV 초기 화면에서 가입 버튼을 누른 뒤 제일 단계 학기사 과정에서 또 가입 버튼을 누르고 결제 수단을 선택한 뒤 구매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